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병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두툼한 눈꺼풀을 가진 20대 남자의 눈매교정 수술노트입니다. 눈꺼풀이 두툼하고 눈이 답답해 보이는 20대 남자 환자입니다. 그럼 이 환자의 눈 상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툼한 눈꺼풀이 검은 눈동자를 가려 무겁고 답답해 보이는 눈매입니다. 이 환자분은 낮은 쌍꺼풀 라인과 함께 또렷해 보이는 눈매를 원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남자들은 높은 쌍꺼풀 라인보다는 무쌍이나 속쌍꺼풀 같이 낮은 라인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쌍꺼풀 라인이 높고 진하면 인상이 강해 보이고 느끼해 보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환자가 원하는 눈매를 만들기 위해 쌍꺼풀 절개와 눈매 교정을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전 검은 눈동자가 얼마큼 보이는지 계측해 보았습니다. 오른쪽 눈의 노출 정도는 약 3.8mm, 왼쪽은 약 4.5mm 정도였습니다. 눈을 감았을 때 쌍꺼풀의 높이는 약 7mm 정도로 디자인하였고, 여유 피부는 약 5mm 정도 제거하였습니다. 눈꺼풀이 두툼한 경우에 눈꺼풀 지방만 제거하면 두툼함이 모두 다 해결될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두툼한 눈꺼풀의 경우 눈꺼풀 지방보다는 눈꺼풀에 살이 많아서 두툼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따라서 눈꺼풀의 지방을 제거할 경우 눈꺼풀의 두툼함이 수술 전에 비하여 개선되는 것이지 두툼한 눈꺼풀이 얇은 눈꺼풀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약하여 눈매가 힘이 없어 보이는 문제는 상안 검거근 건막을 약 7mm 정도 위로 당겨서 또렷한 눈매가 되도록 눈매 교정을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직후의 모습입니다. 쌍꺼풀 절개와 눈매 교정 수술을 하였고, 눈꺼풀의 두툼함을 개선시키기 위하여 눈꺼풀 지방을 제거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자들에 비하여 남자들이 부기와 멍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이 환자의 경우에는 다행히도 수술 후 붓기가 많지 않습니다.
수술 초기에는 눈 뜨는 근육의 당김으로 인하여 눈을 감았을 때 다 안 감기는 현상이 발생합니다만, 이러한 현상은 부기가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점차 좋아집니다. 수술 후 1일째 사진입니다. 수술로 만들어진 쌍꺼풀 라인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쌍꺼풀 라인 위에 테이핑을 실시하였습니다. 수술 후 4일째 모습입니다. 수술 직후에 보였던 눈매 교정으로 인하여 눈이 감기지 않는 현상은 사라졌습니다. 수술 후 8일째 사진입니다. 아직까지는 쌍꺼풀 라인이 통통해 보이지만 수술 후 8일째임을 감안하였을 때 자연스러운 결과라 생각합니다. 수술 후 3개월이 지났습니다. 통통했던 쌍꺼풀 라인도 부기가 빠지면서 자연스러운 속쌍꺼풀 라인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환자분이 원했던 자연스럽고 또렷한 눈매가 되었습니다. 수술 후 6개월이 지난 모습입니다. 검은 눈동자가 약 8mm 정도 노출되어 수술 전에 비하여 눈 크기가 훨씬 커졌고 시원스러운 눈매가 되었습니다. 그럼 수술 전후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술 후에 검은 눈동자 노출 정도가 증가하여 훨씬 더 또렷하고 시원스러운 눈매가 되었으며, 커진 눈 때문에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도 수술 전에 비하여 가까워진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술 후 6개월째 찍은 셀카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눈 성형만 했을 뿐인데도 전혀 다른 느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수술노트가 궁금하시면 비씨아이 수술노트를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